오늘은 저렴한데 큰 집입니다. 1억 초반에 방 3개 구조인데요. 올수리까지 해서 상태가 깨끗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저렴한데 큰 집입니다. 1억 초반에 방 3개 구조인데요. 올수리까지 해서 상태가 깨끗합니다. 저는 엘리베이터 없는 집 아니어도 되니까 저렴한 집, 부담 없는 집 찾아요 하시면서 1억 초반에 방 3개라는 조건으로 찾아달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 전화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층수도 3층으로 높지 않아서 딱 좋은데 컨디션까지 좋은 집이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 영상 아래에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행정동은 부천시 도당동에 속하고요. 앞에 농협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는 마트, 프랜차이즈 빵집, 새마을금고, 병원, 약국, 카페, 식당 등 요 라인을 쭉 따라서 상가나 생활 인프라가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골목 이렇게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여기 건너편 여기 앞에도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버스 타기에도 굉장히 수월하시고요. 옆에는 북부 도서관이 있어서요. 도서관 앞쪽은 정자나 주민들 휴식 공간으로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도당동은 아시다시피 초중고가 몰려있다 보니까 등하교가 편해서 자녀가 있는 가족분들에게는 상위권인 선택지라 추후에 매매하실 때도 수요가 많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하철은 서해선 원종역이 도보 22분 정도로 가장 가까운 건데요. 지하철역이 있는 동네는 아니다 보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버스 정류장에서 노선이 굉장히 다양해요. 때문에 7호선 춘의역이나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도 타시고 한 10분 정도시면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천 IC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가족분들에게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진하다 보면 저기 담벼락이 하나 보이는데요. 현재는 경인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지하화가 될 예정이니까 녹지 조성으로 주민들에게 개방된 공간이 될 거라서 미관도 좋아지지만 담벼락 뒤쪽으로는 이제 오정동과 대장 신도시잖아요. 돌아가지 않고 새로운 신도시로의 접근성이 좋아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 건물이고요. 저희 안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겸 거실의 모습입니다. 싱크대에서부터 이렇게 방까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른편이 저희가 들어오는 현관입니다. 오른쪽 벽면이 길게 되어 있다 보니까 콘센트 보이시죠? 식탁이나 가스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냉장고 같은 거 이쪽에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싱크대 다 올수리 교체된 모습이고요. 주방 창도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LED 조명으로 모두 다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가까이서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있는 첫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은 직사각형 형태로 앞에 막힘이 없어서 채광도 좋고요. 긴 쪽으로는 9자 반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 등지고 전체적인 모습 한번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본 첫 번째 방과 화장실, 안방, 그 다음에 세 번째 방까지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한번 살펴볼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창 뚫려 있어서 환기시키시기에 좋고요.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오른쪽에 세면대와 변기 전부 다 있습니다. 화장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정사각형으로 넓다 보니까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방입니다. 역시나 안방은 정말 사이즈가 크죠. 구옥들이. 안방 사이즈가 12자 정도 나와요. 사이즈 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현관 쪽에 있는 방입니다. 이쪽은 이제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방이에요. 사이즈는 9자 정도 나오고 있는 방이고요. 역시나 채광 좋습니다. 샤시도 이렇게 다 교체를 해놓아서 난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베란다 보시면 타일도 싹 교체를 해놨고요. 벽면 보시면은 탄성코트도 다 작업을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통베란다라서 이렇게 저쪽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굉장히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집 놓으시기에도 수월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현관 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문도 도어도 다 도어락까지 교체해 놓은 상태고 신발장은 이제 3칸 화이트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 3개에 화장실 1개 구조 모두 안내해 드렸어요. 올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추가적인 수리 하실 거 전혀 없이 1억 초반에 메인 매입해가지고 바로 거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확실히 연식이 있는 집이다 보니까요. 방들이 시원시원하게 빠져서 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집들 방들이 참 작아서 아쉬운데 이 점이 가장 큰 장점이네요. 1억 초반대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선호되는 3층의 3룸 구조입니다. 마트, 은행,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집 앞에 골목만 나가면 쭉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거주하기 굉장히 편리한 위치이며 추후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로 호재도 좀 있는 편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